고양이와 강아지를 위한 댕댕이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수공예 캣타워, 마리모 어항, 맛있는 간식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수공예 바스켓 캣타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스크래쳐 기능은 물론 혼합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고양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. 튼튼한 원목과 천연 사이잘로 만들어진 칠시 캣타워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스크래쳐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인 이 제품으로 냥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남자 바스켓 마리모 꾸미기 유리자갈 백 그램 한 개로 수조를 아름답게 단돈 천 원의 싱그러운 수조 바닥을 연출해보세요. 마리모와 함께 더욱 풍성하고 보기 좋은 수조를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남자가 만든 멋진 마리모 키우기 세트. 레트로 블루 블럭 어항에 대나무 판다와 함께 귀여운 마리모를 키워보세요. 만 삼천이백오십 원으로 싱그러운 수조를 완성할 수 있어요. 일 위입니다. 귀여운 강아지 봉제 장난감 사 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훈련에도 도움을 주는 특별한 구성으로 바스켓, 계란, 고구마, 감자를 우리 아이에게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.